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 난제가 있는 것을 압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죠. 왜 성경에 이런 일이 있을까? 구약에도 있고 신약에도 있는데 특별히 오늘 신약 성경에서 오늘 이 읽은 부분은 정말 어려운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배가 고프셨는지 무화과나무를 향하여 저주를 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아니, 왜 멀쩡한 나무를 저주하셨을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난제죠. 아주 큰 어려움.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갔습니다. 나귀 타고 들어가셨죠. 그러고 난 다음에 뭐 했어요? 성전을 휙 둘러보고 다시 베다니에 내려오셨어요. 베다니는 나사로의 집이 있던 곳입니다. 거기에서 머무는데 다시 이제 나와주셨죠. 이튿날, 다음날 나와갖고 예수님이 배가 고프셔갖고 무화과나무를 쫙 봤더니 저 나무가 관상수가 아니고 유실수였습니다. 열매가 있는 나무라는 뜻이죠. 나무를 혹시 먹을 게 있는가 하고 보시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이파리만 무성한 거예요. 예수님이 감정이 격하셨는지 갑자기 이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너는 아무도 이제는 열매를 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고 다 이제 너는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럴 때 이 모습을 보면 왜 예수님이 왜 감정적으로 이렇게 행동하실까, 이런 의문점을 갖습니다. 주님은 그런 분 아니잖아요. 아무리 배가 고프다고 해도 갑자기 나무를 저주하고 할 정도로 뭐 그렇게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그런 분이 아닌데 왜 그랬을까? 이걸 하나를 풀면 오늘 끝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비인격적이거나 막 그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 그들에게 무언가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메시지? 경고의 메시지겠죠. 여기서는 단순히 저주라고 나오는데 저주가 아니라 이것은 심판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를 향한 경고였는데 어, 앞에 십일 절을 보면 주님이 성전을 한 바퀴 휙 돌고 그냥 가셨죠. 뭘 봤을까요? 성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걸 봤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십오 절에 뭐가 있어요? 성전 안에서 뜰에서 이 환전소가 있어가지고 그 환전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비둘기를 팔고 뭐, 뭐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해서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걸 보고 화가 많이 나신 거예요. 성전을 돌고 나서 더 할 말이 없어서 또 가셨다가 오시는데, 자, 오늘 이 예수님이 저주하신 내용 사이에 그 다음에 원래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중간에 성전 청결 사건이 쑥 들어가 있습니다. 성전 청결 사건 십오 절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루살렘에 다시 들어갔을 때 예수님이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 환전하는 사람들 확 내쫓아버리고 그 돈 바꾸는 또 그 상을 뒤엎어버리고 비둘기 파는 자, 비둘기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게, 이게 제사 드릴 때 파는 거잖아요. 의자 둘러 엎어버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깜짝 놀랄 일이었습니다. 이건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목숨 걸어야 되는 그런 일을 하셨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이어지는 얘기가 보면 예수님 어제 저주한 무화과나무 바싹 말라서 죽어버렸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 이야기지는. 그래서 실상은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이런 일들이 중간에 들어왔죠. 이게 마가의 기법입니다. 마가가 이 기록하면서 의도적으로 성전 청결 사건을 쑥 집어넣었어요. 중간에다가. 이런 특이한 장면인데 결국은 뭐냐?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보시고 주님이 한탄하신 내용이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을 환전소를 뒤집고 나서 뭐 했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러면서 왜 성전의 고유한 기능을 잃어버렸느냐 막 가슴을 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나무라는 한 대상을 통해서 이렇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환경과 현실 가운데 막 지진도 일어나고 화산 폭발도 일어나고 막 그렇게 막 여러 군데서 생각도 안 돼서 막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가고 이런 게 있죠. 모든 환경과 사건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메가폰, 하나님의 확성기란 말이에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아 깨닫는 거죠. 자, 개인적으로도 어떤 일이 생길 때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아 내가 신앙생활 잘 못해서 그랬나 보다. 주로 그런 식으로만 이야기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평소 하나님에 대해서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에 대한 심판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강한 사람일수록 어떤 일이 안 좋게 생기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신다, 그런 개념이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다 하나님 벌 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디서 오냐? 하나님에 대한 제대로 된 의식이 안 생겨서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나쁜 일 한다고 벌 주는 그런 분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팔다리 잘라지고 뭐 남아있을 게 제대로 없어. 다 불구자들만 남았을 거야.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징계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큰 원으로 이야기하면 사랑 하나님 안에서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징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왜? 사생자는 징계하지 않습니다. 이걸 원칙이에요. 부모가 자식을 에게 야단칠 때 언제입니까? 아무 때나 야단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큰 원이 있어요. 그 안에 잘못했을 때 두고 보고 보고다가 한마디 합니다. 뭐 어릴 때는 때리든지 아니면 나이 들었을 때는 뭐 야단을 말로 야단치든지 해갖고 너 그러면 안 돼 이러면서 합니다. 그건 뭐예요? 사랑 안에서 징계가 있다는 사실이죠. 이게 원칙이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면 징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 거꾸로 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늘 두려워해요. 하나님이 무서워요. 그러니까 벌벌 떱니다. 주일날 막 율법에 얽매인다고 그러죠. 그건 자유가 아니에요. 오늘 여기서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려는 깨닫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항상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좋은 것도 있습니다. 내가 진짜 팔다리 잘라질 뻔했는데 하나님이 적게 다치게 했어. 그런 사건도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잖아요. 그것은 뭘 깨달아야 돼요? 이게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깨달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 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심판하셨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만큼밖에 안 다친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확실히 다르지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패턴이. 그 안에서 우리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냐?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보면서 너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무화과나무 같지 않냐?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 신앙을 가져라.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매 맺는 신앙. 아멘이십니까? 열매가 맺힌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 열매는 내가 맺어나가는 거예요? 맺혀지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또 오버합니다. 아, 그렇지. 목사님이 열매 맺으라고 그랬지. 열매가 뭐예요? 사랑의 열매가 있고 희락의 열매가 있고 화평의 열매가 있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렇지. 내가 오늘부터 무조건 다 사랑해야지. 무조건 화 안 내고 웃어야지. 열받는 거예요. 더 화낼 일이 더 많아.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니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가 저절로 맺혀지는 겁니다. 우리는 가지예요. 나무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 맺는 겁니다. 이것이 원리입니다. 열매를 맺는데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맺게 하십니다. 내가 할 일은 오직 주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 그것이 뭐죠? 늘 주님을 의식하고 늘 주님을 바라보고 늘 주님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그 신앙이 열매 맺는 신앙입니다. 가다 보면 열매가 맺혀 있어요.
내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하다 보니까 긍휼의 마음이 생겨요. 하다 보니까 마음이 오늘처럼 영혼이 막 평안해지니까 마음이 환해져. 기쁨이 생겨요. 기쁨이 희락의 열매잖아요. 맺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진짜입니다. 신앙생활은 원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따라서 신앙생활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